여러분, 문제가 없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문제 없는 교회, 문제 없는 우리 가정, 문제 없는 자녀, 문제 없는 직장, 문제 없는 인간관계, 고민도 없고 조금의 갈등도 없는, 아픈 것도 부족함도 없는, 걸림도 없고 막힘도 없고 또 저항도 없는 가장 이상적인 상태. 하지만 그것은 어디까지나 이상에 불과합니다. 어디까지나 희망사항에 불과할 것입니다. 우리의 호흡이 있는 날 동안, 우리의 생명이 있는 날 동안, 땅에 발을 딛고 살아가는 날 동안 문제는 꼬리에 꼬리를 물고 우리에게 다가오게 됩니다. 우리는 문제를 떠나서는 살 수는 없습니다. 심지어 예수님과 함께 있어도 문제가 있고 고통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사 장에서 예수님과 함께 한 공간에서, 장소에서 배를 타고 가던 제자들은 큰 풍랑을 만나 거반 죽게 되었습니다. 제자들은 소리쳤습니다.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지금 제자들은 죽음을 떠올려야 할 정도로 아주 심각한 문제에 봉착하였습니다. 심각한 문제 상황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어도 교회를 다녀도 그리고 여러 가지 봉사를 해도 고난은 어찌할 수가 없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도 고난은 떠나지 않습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명령에 순종하여 떠나게 됩니다. 하지만 그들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있습니다. 끝도 없는 사막이, 목마름이 그들 앞에 드리워져 있습니다. 우리도 오늘도 내일도 문제와 함께 먹고 살아가게 됩니다. 천국 가는 그날까지 이 세상에서는 참된 만족도, 참된 쉼도, 참된 안식도 우리는 누리지 못합니다. 문제가 없을 수는 없고 또 이 문제를 떠나서 살 수도 없다고 했을 때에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관심사는, 숙제는 이 문제를 어떻게 우리는 다루어야 하는가, 어떻게 우리는 문제를 대처해야 할 것인가. 문제를 떠나서 살 수 없고 문제를 계속 만나야 한다면 이 문제를 대하는 우리의 태도는, 자세는 어떠해야 하는가. 이것이 우리의 중요한 과제인 것입니다. 여러분, 문제라고 해서 다 나쁜 것은 아닙니다. 문제를 어떻게 다루냐에 따라서 이 문제는 나를 성장시키고 또 발전할 수 있는 좋은 기틀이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이 문제를 잘 못 다루게 되면 발목이 잡히게 되고 이제는 걸림돌, 장애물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문제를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서 이 문제는 나를 하늘로 비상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잘못 다루게 되면 나를 추락시키게도 만듭니다. 문제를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서 이 문제에 압도당해서 끌려다니는 인생을 살 수밖에 없고, 또 잘 다루게 되면 그야말로 문제가 변화되어서 전화위복의 기회가, 문이 활짝 열리게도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흔히 말하기를 위기는 위험한 기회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문제 속에 기회가 감추어져 있다는 말이죠. 문제가 다가옵니다. 문제만 오는 것이 아니라 문제와 함께 우리에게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래서 문제를 만났을 때 우리는 즉각적으로 아, 큰일 났다. 이제는 내가 끝이 나는구나. 모든 계획이 다 숲으로 돌아가는구나. 난 망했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잘 들여다보게 되면 그 문제에 돌파할 수 있는 실마리가, 그리고 또 기회라는 문고리가 거기에 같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성경의 혼인잔치집에 보면 포도주가 떨어지게 되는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잔치집에 포도주가 끊어진다는 것은 잔치를 자칫 완전히 망쳐버리는 수치스러운 그런 일이 되고 맙니다. 하지만 그 문제 한가운데에서 물이 포도주가 되는 놀라운 기회가, 능력이 그 안에는 담겨 있었던 것입니다. 나사로가 죽었습니다. 나사로가 죽었다는 것은 한 집안이 해체될 심각한 문제에 직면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절체절명의 문제 앞에서 하나님은 문제 한가운데 부활의 능력을, 부활의 기적을, 증거를 담아 놓으셨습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이 앞에서 거대한 장수 골리앗은 심각한 문제입니다. 사울 왕이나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얼어붙게 만드는 심각한 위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하지만 소년 다윗에게는 이 골리앗 장수는 앞으로 소년 다윗이 왕으로 세워지는 아주 좋은 발판이 되어줍니다. 문제 속에는 이처럼 하나님이, 하나님의 기회가 감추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문제보다 더욱 더 관심을 가져야 할 것은 이 문제를 어떻게 우리가 다룰 것인가 하는 것이죠. 오늘 성경 본문에는 초대교회에 심각한 문제 하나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심각한 문제를 지혜롭게 잘 다루어내므로 교회는 더욱 성장하고 부흥하는 열매를 맺게 됩니다. 교회는 큰 은혜를 경험하고 뜨거운 확신에 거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발판으로 이제 복음이 땅끝까지 이방의 열방으로 뻗어가는 기틀을 마련하는 전환점이 되어 주었습니다. 교회는 중요한 기로에서 이 문제를 잘 처리하고 현명하게 대처함으로 큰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자칫 큰 분란이 일어날 수 있었고 교회 안에 엄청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문제를 잘 처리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수시, 수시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많고 많은 문제들을 우리는 어떻게 다루어야 할 것인가, 어떻게 대처해야 할 것인가, 과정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게 하고 누리게 해야 될 것인가, 문제를 현명하게 다루는 세 가지 단계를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문제를 지혜롭게 잘 대처하기 위해서 첫 번째 단추는, 첫 번째 단계는 먼저 문제를 정직하게 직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문제를 정직하게 직시할 수 있어야 한다. 그 문제를 피하지 말고 도망가지 말고 뒤에 숨지 말고 얼렁뚱땅 그렇게 넘기려고 하지 말고 정확하게 그 문제를 우리는 직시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질병의 비유를 하게 된다면 질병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먼저 진단이 정확해야 합니다. 몸이 좀 아프다고 좋은 약이라고 막 쓰면 안 되죠. 오히려 그것이 몸을 더 해치게 되고 병을 키울 수 있습니다. 치료하기를 원하면 진단이 정확하게 나와야 합니다. 무엇이 병의 근원인지를 밝히 문제를 드러내야 합니다. 그래서 병을 치료함에 있어서 제일 처음에 해야 할 일이 병에 대한 정확한 진단을 내리는 것이죠. 초기에 쉽게 잡을 수 있는 병을 자꾸 키우고 확대시키는 이유가 병이 피, 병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피일차일 그것을 미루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대수롭지 않게 안일하게 여기기 때문입니다. 통증이 있는데, 증상이 있는데, 몸이 자꾸 내, 나에게 신호를 보내고 있는데 그것을 그냥 지나쳐버리거나 무시하거나 그냥 내버려 두게 된다면 당장은 큰 문제가 생기지 않을지 모르지만 앞으로 혹독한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몸이 나에게 신호를 계속 보냅니다. 이제 좀 쉬라고, 그리고 돌보라고, 지금 병원으로 가라고. 하지만 그냥 계속 견디기가 하고 덮어놓기만 하면 나중에 톡톡한 대가를 지불하게 되는 것이죠. 가끔씩 이가 아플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미련 곰탱이처럼 이 치료하는 것이 너무 두렵다, 겁나다, 진통제만 계속 먹고 있게 되면 당장은 괜찮아요. 뭔가 이렇게 진통제로 억누르면 됩니다. 하지만 나중에는 피일차일 미루게 되면 나중에 대형 공사를 해야 합니다. 잇몸이 다 주저앉는다거나, 그리고 또 신경이 이제는 못 쓰게 된다거나, 아니면 다른 이에까지 많은 나쁜 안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이죠. 초기에 서둘러 치료하게 되면 아주 어, 싸게 저렴하게 이렇게 치료할 수 있는 것도 계속 방치하게 되면서 피일차일 안일하게 대처하면서 나중에는 대형 공사가 되고 마는 것처럼 내 마음을 찢으라 하는 책이 있습니다. 그 내용에는 이런 것이 있습니다. 문제를 직시하는 고통을 피하지 말아라. 문제를 직시하는 고통을 피하지 마라. 그러니까 문제를 마주한다는 것은 굉장히 불편한 거죠. 유쾌하지 않은 거예요. 문제를 직면한다는 것은 대단히 고통스러운, 고통을 동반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고통이 당장 싫으니까 외면합니다. 피합니다. 숨습니다. 도망칩니다. 그러면서 문제는 더욱 뿌리를 깊이 내리게 됩니다. 그리고 골모, 점점 더 깊이 상처가 곪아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처음에 그 문제를 조치를 취하게 되면 금방 개선될 문제를 그것을 그대로 내어두면서 병이 점점 방치가 되면서 확대 재생산이 되게 되는 거죠. 오늘 본문 십오 장에 보게 되면 전도 일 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돌아왔을 때에 느닷없이 문제가 하나가 발생하게 됩니다. 예상치 못했던 문제로 교회는 소도, 소용돌이에 휩싸이게 됩니다. 어떤 문제였을까요? 일 절 말씀 우리 함께 어떤 문제가 교회 안에 나타났는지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구원을 받기 위해서 예수만으로 충분하지 않다는 그런 가르치는 선생이 등장한 거예요. 예수 믿는 것은 당연하고 그것과 더해서 모세에게 준 율법을 지켜야 되고 할례를 받아야 한다. 그래야만 구원받는 능력이 나타나게 된다. 이 문제가 얼마나 교회 안에 심각하게 대두되었는지 교회가 큰 분쟁에, 큰 혼란에, 큰 또 다툼에 빠지게 되고 격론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에 바울과 바나바는 이 문제를 그냥 좋은 게 좋은 거지 뭐, 우리 서로 해치지 말고 그냥 사랑하고 덮어놓고 그냥 다르게 넘어가자, 은혜롭게 이 문제를 처리하자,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문제를 파고들기 시작합니다. 이 문제를 대충 그냥 얼버무리지 아니하고 정확하게 이 문제를 짚고 직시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문제가 생겼을 때에 그 문제를 돌파할 수 있는 첫 번째 단계는, 첫 단추는 바로 문제를 정확하게 직시하는 거예요. 문제를 우리가 뚫어지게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냥 희미하게 렌즈를 맞추는 것이 아니라 눈을 부릅뜨고 힘을 주고 그 문제를 들여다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가장 심각한 상태는 어떤 상태냐면 문제는 있는데 그 문제를 인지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부정하는 거예요. 나는 문제가 없어. 나는 아니야. 나는 달라. 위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위험을 미처 감지해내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문제는 더욱 뿌리를 깊이 내리게 되고 해결에 가능성은 점점 없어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저도 여러분도 틀림없이 문제가 있을 겁니다. 그 문제가 해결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그 문제를 인정하고 직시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주변에는 반복적인 문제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빠졌던 웅덩이에 계속 빠지는 사람, 실패를 반복하는 사람, 그리고 고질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뭐냐면 문제를 직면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일단 문제를 피하고 봅니다. 일단 그 순간만 모면하면 그만입니다. 그리고 자꾸 책임을 다른 사람들에게 떠넘기려고 합니다. 문제를 마주하지 않기 때문에 문제에서 조금 더 벗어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문제를 현명하게 대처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그 문제를 정확하게 우리는 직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해결의 실마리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대충 얼버무리고 대충 시간만 흘려보내면 조금 더 우리는 발전하거나 성장하지 못합니다. 우리의 신앙도 우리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첫 번째 일 단계는 문제를 정확하게 직시하라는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로 문제를 어떻게 처리해야 될 것인가? 혼자서 단독적으로 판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믿을 만한 신앙의 멘토에게 도움을 받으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경 말씀 신명기 삼십이 장 칠 절과 히브리서 십삼 장 칠 절 우리 자막 보시면서 함께 교훈을 살펴봅시다. 신명기 삼십이 장 칠 절입니다. 시작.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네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가 네게 설명할 것이요 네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말하리로다. 아버지에게 물어보라. 독단적으로 판단하고 결정하기 전에 어른들에게 물어보라. 그러니까 영적인 멘토, 선배들, 어른들의 경륜과 지혜를 배워라는 거예요. 그리고 도움을 받으라는 겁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칠 절도 우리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을 생각하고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혼자서 독단적으로 스스로 결정하고 판단하고 그리고 뭔가를 진행하지 말고 도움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본문에서 교회는 이 심각한 문제를 어떻게 다루기 시작하냐면 스스로 결정하지 않고 예루살렘 공회에다가 이 문제를 이제 도움을 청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십오 장 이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봅시다. 이 문제를, 심각한 문제를 이제 어떻게 다루고 있는지를 봅시다. 시작.
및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형제들이 이 문제에 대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및 그 중에 몇 사람을 예루살렘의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하니, 적지 않은 변론과 다툼이 일어났을 때에 이 문제를 가지고 그들이 끝까지 치받는 것이 아니라 이제 예루살렘 교회의 공회로 이 문제를 의뢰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 예루살렘 공회는 지금으로 치면 종교 지도자들의 모임, 교회의 원로들의 모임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사도신경을 고백할 때마다 제일 마지막 부분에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이렇게 존중받는 그런 교회의 원로와 선배들의 좋은 지도를 따라가면서 이제 교회는 이런 분란으로부터 자연스럽게 문제가 해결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막막한 문제를 만나죠. 답답한 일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앞이 캄캄한 문제가 답이 보이지 않는 그런 어려움이 다가왔을 때에 혼자서 끙끙 앓고 있으면 헤어나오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혼자 단독적으로 뭔가를 결론 내리지 말고 중요한 이 문제를 도움을 청하고 믿을 만한 사람을 찾고 영적인 선배와 멘토를 찾고 존중받는 어르신들을 뵙고 또 목회자들에게 도움을 받으라는 거예요. 내가 볼 때는 답이 보이지 않지만 마치 이런 거예요. 장기를 두고 바둑을 둘 때에 너무 그 당사자들은 이게 수가 잘 읽어지지 않고 잘 이해가 되지 않는데 옆에서 훈수를 두는 사람들은 훨씬 더 많은 수를 알게 되는 것처럼, 내가 볼 때는 이것이 너무 복잡하고 앞이 캄캄하지만 곁에서 보면서는 훨씬 더 객관적이고 바른 길을 제시해 줄 수 있고 또 좋은 멘토들이 통찰력과 지혜를 우리에게 안겨줄 수 있다는 말이죠. 여러분, 혼자 신앙생활을 할 수도 없고 혼자 해결할 수 없, 해결하려는 그런 여러분 고집을 부리지 마시고 또 적당하게 합리화하고 타협하고 그냥 은근슬쩍 넘어가려고 하지 마시고 좋은 믿음의 선배님들 그리고 멘토를 찾아서 여러분의 고민을, 아픔을 한번 이야기를 해보세요. 그러면 그들이 주시는 참 좋은 인사이트를, 통찰력을, 지혜를 얻어서 의외로 쉽게 그 문제를 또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어르신들 그리고 영적인 선배님들, 우리 신앙의 후배들이 좋은 따라갈 좋은 롤 모델이 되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생생한 체험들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또 어, 문제마다 영적인 통찰력을 좀 알려주세요. 그냥 세월이 지나서 무용담을 늘어놓는 그 정도가 아니라 후배들에게, 자녀들에게 뼈가 되고 살이 되고 피가 되는 정말 좋은 실물 교훈을 보여주시고 영적인 모범을 보여주시고 두고두고 잊지 않는 그런 좋은 존중받는 어른들, 영적인 선배들, 힘이 되어주는 그런 좋은 선배들이 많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문제를 현명하게 다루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중요하지 않은 문제들은, 이러저러한 그냥 문제들은 임의로 판단하고 결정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아주 중요한 문제에 놓였을 때에 우리는 주관으로 판단하면 안 됩니다. 자기의 신념, 자기의 주관, 자기의 철학이 있는 것은 좋습니다. 하지만 이 주관이, 자기의 고집이, 철학이 하나님의 뜻과 상관이 없다면 그것만큼 위험천만한 것은 없을 것입니다. 이런 경우에 자기의 주관이 뚜렷하면 뚜렷할수록 오히려 하나님과 뜻과 상관없는 엉터리 같은 행동을 하게 되는 것이죠. 잘못된 자기 신념에 너무 집착하게 되면 결국 그것을 고집하면서 오히려 교회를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자리를 떠나게 된다는 거예요. 당시의 유대주의자들이 한치의 양보도 하지 않습니다. 입장이 확고부동합니다. 이방인들이 구원을 받으려면 우리 교회의 일원으로 되기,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모세의 율법을 지켜야 되고 할례를 행해야 한다. 반면에 바울과 바나바는 율법도 중요하지만 구원의 조건이 될 수 없고 오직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다. 계속 한치 양보도 없이 서로 쟁론이 벌어지게 되고 치받기를 시작하는 거죠. 이때 중요한 게 뭐냐면 진리의 말씀을 붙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사람의 가치와 생각과 판단과 경험이 아니라 진리의 말씀을, 캐논을 우리가 잣대로 삼아 판단 근거로 삼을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 칠 절과 팔 절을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쟁론이 한참 벌어지고 있을 때에 이제 한 사람이 나와서 이야기합니다. 칠 절과 팔 절 시작. 변론이 있은 후에 베드로가 일어나 말하되 형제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이방인들로 내 입에서 복음의 말씀을 믿게 하시려고 오래전부터 너희 가운데서 나를 택하시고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한. 지금 베드로는 자기의 경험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 자기의 신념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 자기의 그런 배운 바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시금석이 되어서 그렇게 결론에 점점 더 가까이 가고 있는 것입니다. 언젠가 그 교회 오빠라는 다큐멘터리, 그리고 최근에 영화도 나오지 않았습니까? 거기에 이관희 집사님 이 마지막 어, 임종을 하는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때에 온몸에 이제 암이 퍼지게 되고 거의 어, 사경을 헤맬 지경이 되었을 때에 고통이 너무 심하니까 강력한 몰핀을 주사를 해서 어떻게든 이 고통을 들어주는 그것이 마지막 치료인데, 뭐 의료 행위인데, 이제 그 행위를 받지 않겠다. 왜 받지 않겠느냐 하니까 한순간도 말씀을 붙잡지 않으면 나는 살 수 없는데, 십자가를 붙잡지 않으면 나는 이 고통을 이길 수 없는데, 몰핀을 맞게 되면 몽롱해져서 하나님 말씀을 기억할 수 없다는 거예요. 내가 살아가는 이 순간 말씀이, 십자가가 나를 이렇게 세우는데 그건 놓쳐버리면 나는 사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게 말씀을 붙잡고 끝까지 고통 가운데에서도 십자가를 바라보는 모습에 너무나도 참 많이 눈물을, 눈물이 흘러갔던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중요한 문제를 결정할 때에 아무리 많은 학식을 가지고 경험을 가지고 백그라운드를 가지고 또 지식과 철학과 신념이 대단하다 할지라도 그것이 결정을 할 수 있는 판단의 근거가 될 수 없고, 오직 진리의 말씀이 오늘 우리의 앞을 등불이 되어주고 우리의 시금석이 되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말을 한 다음에 이제 십삼 절부터는 그 공회의 회장이라 할 수 있는 야고보가 일어나서 말씀을 근거로 아모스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최종 판결을 내리게 됩니다. 우리 십삼 절과 십오 절을 십삼 절부터 십오 절 최종 판결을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말을 마침에 야고보가 대답하여 이르되, 형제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시려고 그들을 돌보신 것을 시몬이 말하였으니 선지자들의 말씀이 이와 일치하도다 기록된 바, 시몬 베드로가 방금 너에게 일러준 이 말이 선지자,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과 일치하니 이, 이것을 이제는 우리가 공회에서 결론을 내리고자 한다. 말씀을 근거로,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이제 최종적인 결론의 확정을 짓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불확실한 여러 가지 어려움들, 문제들, 또 모든 것이 엉, 엉켜 있을 때에 말씀에 더욱 여러분 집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붙잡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에 귀 기울이면 기가 막힌 웅덩이에서도 여러분 다시금 건져주시고 또 새 힘 주시고 능력으로 나를 살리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론도 중요하죠. 이상도 중요합니다. 경험도 중요합니다. 우리는 때로는 치열하게 논쟁해야 하고 또 다툼의 시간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진리의 말씀 앞에서 우리는 무장해제해야 합니다. 진리의 말씀 앞에서 우리는 모든 생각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말씀에서 우리의 문제의 해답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크고 작은 문제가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통해서 더 크신 하나님을 만나고 더 크신 은혜들을 경험할 수 있을까요? 오늘 사도행전 십오 장 말씀을 통해서 문제를 현명하게 처리하는 세 단계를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문제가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그것을 도피하거나 또 숨지 말고 정확하게 마주하며 그 문제를 직시할 때에 그 문제는 위기가 변하여 기회가 되는, 축복이 되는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주십니다. 또한 독단적으로 스스로 결정하고 판단하지 마시고 신앙의 롤모델 또 멘토를 찾아가고 교회 안에 존중받는 어르신들에게 또 교육자들에게 여러분의 아픔과 고민을 나누시고 또 지혜를 얻어서 안전하고 유익하며 통찰력을 가지고 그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만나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뜻을 때때마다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가운데에 문제에 압도당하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문제에 전전긍긍 끌려다니는 인생이 아니라, 이 문제로 말미암아 더 큰 은혜를, 더 큰 능력을, 더 큰 간증을 맛보고 누리는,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